안녕하세요. 전망좋은집 김유정 실장입니다. 저는 오늘 부천 원종동에 위치한 현장 나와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요, 정말 깜짝 놀라실 것 같은데요. 지금 굉장히 넓은 어, 집을 소개를 해드릴 건데 잔여 세대를 어, 땡처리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무려 분양가 삼억 오천으로 분양을 받을 수 있는 그런 현장입니다. 잔여 세대 정말 적게 남아 있는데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타입은 주방과 거실이 정말 이렇게 분리가 잘 되어 있는 구조고요. 다른 타입은 어, 면적도 더 넓고 이제 주방이 좀 거실과 이제 대면형으로 되어 있는 구조도 있습니다. 뭐 테라스 세대도 있다고 하니까 이 점 아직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소량 남아 있긴 하지만 그래도 아직은 고를 수 있는 그런 상태니까 참고해 주시고, 가격적으로 정말 삼억대 중반은 네, 차, 정말 눈 씻고 찾아봐도 없는 그런 곳이니까 네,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위치적으로도 굉장히 좋습니다. 어, 서해선 원종역을 도보권으로 이용 가능한 위치에 있고요. 그리고 가장 좋은 거는 네, 시장이 걸어서 일 분, 그리고 주차가 지하 주차장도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주차는 백이십 퍼센트가 가능한 그런 곳이라고 하니까요. 주차 스트레스 있으셨던 분들도 굉장히 좋은 소식일 것 같아요. 그러면 내부 소개 빠르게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실부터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왼쪽에 신발장 넉넉하게 준비되어 있고요. 바닥은 띄움 시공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폴리싱 타일로 되어 있어서 고급스러운 느낌이고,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는데 지금 이제 골드 프레임으로 네, 중간중간 포인트를 좀 줬고요. 그리고 제 뒤에 일괄 소등 버튼 마련되어 있습니다. 나가실 때 점등 소등 편리할 것 같습니다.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으로 되어 있고요. 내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거실 면적이 굉장히 넓습니다. 주방 분리형 구조라고 좀 말씀을 드렸는데요. 주방 분리형 구조로 되어 있으면 지금 제가 보-, 보고 있는 이 공간이 다 거실이잖아요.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어, 지금 거실 공간이 육천이 넘습니다. 굉장히 넓은 사이즈잖아요. 네, 그래서 굉장히 넓은 사이즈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창도 굉장히 큰 통창으로 되어 있는데 햇살이 굉장히 잘 들어오고 있죠. 그래서 채광이 좋다는 점 말씀드리고, 지금 천장에 엘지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은 소파 벽면인데요. 뭐 사 인 소파, 육 인 소파 놓을 공간 충분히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반대쪽 티비 아트 월 부분은 뭐 육십오 인치 티비, 팔십오 인치 티비까지 놓을 공간 충분히 나오고, 네, 전체적으로 이쪽 벽면은 화이트 톤으로 실크 벽지로 되어 있습니다. 반대쪽 그 아까 티비 아트 월 부분은 큰 직사각 타일로 해가지고 좀 고급스러운 인테리어를 좀 해놨고요. 그리고 이 집의 포인트는 이쪽 한번 보시면 어, 반대쪽 다른 타입도 이런 벽면이 있는데 어, 이 집은 이 인테리어가 포인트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시계를 놔도 되고 아니면은 뭐 가족 사진이나 우리 신혼부부 같은 경우에는 예쁜 사진 이렇게 인테리어 해 놓으면 예쁠 것 같아요. 그럼 주방으로 한번 가볼게요. 지금 주방이 거실이랑 굉장히 정말 따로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주방도 지금 굉장히 사이즈가 넓습니다. 주방에서 이제 요리할 때 이런 동선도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좁으면은 굉장히 답답한 느낌이 드는데 여기는 굉장히 넓은 주방이고 지금 제 뒤쪽에 지금 환기창까지 이렇게 마련이 잘 되어 있습니다. 상하부장도 굉장히 넉넉하고 그리고 지금 아래쪽에는 레일 선반까지 있어서 밥솥은 이쪽에 놓고 사용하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식탁은 그냥 여기 아일랜드 식탁 이쪽에 의자만 놓고 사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방 벽 쪽에는 이제 화이트톤 타일로 되어 있어서 뭐 청소나 이런 거 할 때도 편할 것 같고요. 지금 가스는 삼 구로 해서 준비되어 있고 위쪽에 후드까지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싱크볼도 넓고 깊게 되어 있고 지금 여기 건조 선반까지 되어 있네요. 지금 냉장고 자리는 이쪽에 있는데요. 지금 한 대를 이쪽에 놓을 수가 있어요. 근데 김치 냉장고가 필요하시면은 지금 반대쪽에 콘센트가 있기 때문에 이쪽 자리에 냉장고를 놔도 되고요. 아니면은 지금 주방과 연결되어 있는 작은 방이 있습니다. 냉장고를 이쪽 자리에 둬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어, 안방 보여드릴게요. 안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안방에 보면은 굉장히 큰 침대가 이렇게 인테리어가 되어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남은 공간도 굉장히 여유롭습니다. 거실과 같은 방향의 안방이기 때문에 지금 역시 안방도 채광이 굉장히 좋고요. 천장에는 마찬가지로 엘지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안방의 드레스룸 공간과 지금 이렇게 화장대, 파우더룸 공간까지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는데 안방 사이즈 한번 재보도록 할게요. 네, 안방 사이즈 삼천육백 정도 나옵니다. 굉장히 넓은 사이즈이고 붙박이장이 따로 필요가 없습니다. 이쪽에 네, 드레스룸 공간 있으니까요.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보시면은 드레스룸 공간 시스템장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넉넉합니다. 그리고 이쪽 보시면은 드레스룸 공간도 이렇게 삼연동 슬라이딩으로 해서 이렇게 문이 있어가지고 평소에는 이렇게 닫아놓고 사용을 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부부욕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부부욕실입니다. 부부욕실 간단한 세면 정도 할 수 있는 거고요. 이제 벽은 지금 투톤으로 해서 인테리어 깔끔하게 해놨습니다.
중간방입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중간방은 안방과 좀 떨어져 있는 네, 그런 구조에 있는 곳이고요. 베란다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중간방인데 사이즈가 네, 넉넉합니다. 성인 자녀가 사용을 해도 네, 굉장히 널찍한 편이고요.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어, 삼천백 정도 나옵니다. 굉장히 넓은 중간방이고요. 전체적으로 지금 뭐 화이트와 민트 투톤으로 이렇게 벽도 인테리어 해놨고, 베란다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혹시 드레스룸이 부족하거나 아니면 성인도 여기를 침대에 놓고 이쪽에 시스템장 놓고 이렇게 넉넉하게 사용 가능할 것 같습니다. 베란다 보여드릴게요. 베란다 공간입니다. 베란다 공간 사이즈도 넉넉하고요. 어, 이쪽에 수도 설치되어 있어서 워시타워 이쪽에 놓고 설치하시면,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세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네, 메인 욕실입니다. 지금 메인 욕실 사이즈 굉장히 넉넉하고요. 지금 샤워 부스까지 중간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물튀김 걱정도 덜 할 것 같고요. 해바라기 샤워기, 수건 수납함, 그리고 젠다이 선반까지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 메인 욕실이었습니다. 그러면 아까 처음에 잠깐 보여드린 주방 옆에 세 번째 작은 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세 번째 작은 방입니다. 지금 여기 세 번째 작은 방에 이렇게 좀 그 침대가 인테리어가 되어 있어가지고 좀 작은 느낌이 들 수도 있는 거긴 하지만 실제로 작진 않습니다. 이런 침대가 아무 그런 작은 방에 들어가진 않잖아요. 굉장히 큰 방인데 제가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네, 이쪽 사이즈 이천육백 정도 나옵니다. 이렇게 큰 가구도 들어갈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어, 전체적으로 방 사이즈들이 작은 방, 중간 방 다 넉넉하니까 네, 성인 자녀가 있어도 이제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쪽 방도 지금 베란다가 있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까 이제 중간방으로 보여드린 베란다보다 조금 더 넉넉한 사이즈고요. 보일러 그리고 수거, 수도가 이쪽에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워시타워 이쪽에 놓고 설치를 해도 되고, 베란다 사이즈 넉넉하니까 뭐 물건 보관하는 좀 다용도실로 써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천장에 지금 빨래 건조대까지 이렇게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창도 굉장히 크네요. 지금까지 부천 원종동에 위치한 현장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현장은 정말 이제 자녀 세대 땡처리를 하고 있는 곳이고 가격적으로도 굉장히 메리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점 참고해 주시고 지하 주차장 참 찾으시는 분들도 네, 이 점 참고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좋은 현장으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